안녕하십니까, 텐앤트TV 텐앤트입니다. 2025년 3월 6일 목요일입니다. 비트코인 차트 먼저 보겠습니다. 자, 지난번에 수이 이더리움 name service 손절하고 현재 비트코인만 들고 있고요. 자, 제가 손절하고 반등이 좀 나왔습니다. 반등이 좀 나왔고 오늘도 좀 오르다가 다시 한번 지금 미장 시작 전인데 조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직 갈 길이 좀 많이 멀어 보이고요. 현재 비트코인 마이너스 8%. 좀 천천히 해야 됩니다. 지금 시장이 너무 어렵습니다. 지금 미장, 코인, 국장 다 어렵습니다. 인생 쉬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난이도가 최상입니다. 최최최최상상상상급 난이도입니다. 함부로 덤벼들다가는 인생 잣대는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미장 시작 전이고요. 비트코인 마이너스 0.6% 진행 중입니다. 자, 미장 계좌입니다. 자, 조금 전에 스텔로직 손절 때렸고요. 그 돈으로 60 몇만 원 되더라고요. 60 몇만 원 삼슬라 물 탔습니다. 자, 물 타기 전에 마이너스 60 몇 프로였는데요. 물 타고 나서 마이너스 54% 됐습니다. 심지어 물 타고 나서 또 더 내렸어요. 지금 장전에 지금 나스닥이 또 마이너스가 또 뜨고 있습니다. 어제 나스닥이 한 1%인가 올랐죠? 그거 지금 장전에 다시 다 빼고 시작하고 있습니다. 미쳤습니다. 미장이 쉽지가 않아요. 자, 미장 보시면 지금 엔비디아가 지금 장전에 마이너스 3%, 지금 얼마 전 저점을 뚫고 다시 내려가는 차트 흐름이 나오고 있고요. 고점 대비 마이너스 26% 빠진 상황. SOXL 오랜만에 한번 보겠습니다. 망했습니다. 망했어. 얼마인가요? 24년 지금 7월달 고점 찍고 계속해서 왔다리 갔다리 반등하는 척 하다가 또다시 지옥의 문을 열고 있습니다. 반도체 어렵네요. 정말 좋지 않아요. 야, 이거 어렵다. 자, 애플이 그나마 잘 버티죠. 애플 고점 대비 마이너스 10% 정도에서 잘 버티고 있습니다. 최고의 종목. TQQQ 마찬가지 엔비디아하고 비슷한 차트입니다. 자, 장전에 지금 나스닥 1% 넘게 빠지고 있어요. 자, 장 시작하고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자, 테슬라가 지금 마이너스 2.7%가량 또 빠지고 있죠. 270달러 부근입니다. 어제 조금 반등 하나 싶었는데 다시 지금 내리고 있고요. 270달러, 250달러까지도 각오를 해야 되는 그런 차트입니다. 지금 자, 오늘 자, 물타기라기보다 세틀로 지금 물린 거를 테슬라 삼슬라로 일단 좀 포트폴리오 조정을 했고요. 테슬라가 조금 더 하락할 때마다 추가 매수를 하겠습니다. 지금 뭐 방법이 없습니다. 요 삼슬라 요거 탈출 못하면 인생 끝납니다. 요거 탈출 못하면 인생 끝입니다. 최대한 천천히 물을 타겠습니다. 힘듭니다, 여러분. 마이너스 50% 탈출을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쉽지 않습니다, 여러분. 인생 화이팅!